네, 정부는 지난 2월 4일 25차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공포감과 우려로 지금 고민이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항상 부동산이 뭔가 정부가 정책이 발표되고 어떤 변화가 있더라도 담담하고 담대하게 가는 사람들이 성공합니다. 너무 부동산을 가지고 주식이라든가 무슨 금투자 뭐 이런 것처럼 좀 막 가슴 조이면서 샀다 팔았다 하는 그런 분들 거의 많지 않죠. 다만 여유가 있을 때 부동산 하나 사두면 5년, 10년 가면 괜찮아진다. 그리고 내 자녀분들을 위해서 괜찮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은 너무 높으면 부동산 정부가 안전대책이 나오고 또 부동산 전체적인 경기 침체가 어렵고 국가적인 경제가 어려워지면 또 부동산 대책을 좀 풀어서 좀 규제들을 좀 풀어서 또 활성화시킨다. 그래서 1, 2년, 3, 4년 이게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 좀 장기적으로 보셨으면 하고요. 이번 주는 지난 2월 4일 부동산 대책에 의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 어떻게 어떤 부동산 시장이 흘러갈 것인가 단기적인 측면에서 한번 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제목은 부동산 대책 이후 부동산 전망과 투자처는 이렇게 한번 좀 잡아봤습니다. 부동산 전망은 보통 2년에서 10년 이렇게 내다봐야 되는데 오늘 이 시간 부동산 전망은 한 2, 3년 내로 압축시켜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강력한, 항상 우리가 산이 높으면 골도 깊은 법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 지금 부동산 경기가 좀 많이 올라왔으니까 골을 좀 매기려고 하고 있겠고, 또 부동산 규제가 강도가 세면 그만큼 또 빨리 약화될 수 있고 또 빗장을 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부동산 대책은 마치 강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좀 자세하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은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이사 부동산 대책은 그렇게 큰 어떤 근심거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부동산 대책이 왜 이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고 시장에 효과를 많이 좀 주고 있느냐면은요. 이 부동산 대책에서 핵심은 공공주도의 재개발인데 이게 과거에는 어떤 개발이 지역이 발표되고 뭐 예를 들어서 GTX가 개발이 된다 그러면 미리 계획을 발표하지요. 어떤 땅이 어디가 나온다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주변에 시세가 오릅니다. 역시 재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개발은 헌 아파트, 헌 집을 부셔서 새 집으로 바뀌다 보니까 새 집에 대한 욕구, 수요가 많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오르게 되지요. 그래서 이 기존의 방식은 이 재개발 지역을 이렇게 미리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이사 부동산 대책에서는 200, 앞으로 선정될 때가 222개라고는 하는데 이 지역이 지금 현재 어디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지역에 대한 공포감이 좀 있죠. 그래서 투자를 잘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제가 현미경처럼 들어가서 봐야 된다고 하는 부분인데, 이 공공주도의 재개발에 대한 성공, 성패, 성공의 여부가 아직 모른다라는 걸 저는 말씀드리겠고, 너무 주눅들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 그래서 몇 가지만 조심한다면 이 이사 부동산 대책이 그다지 이렇게 큰 무서운 이런 대책은 아닌 것 같다. 그러나 우리가 핵심을 하나는 짚어봐야 되겠죠. 부동산 대책의 핵심이 뭐죠? 핵심은 부동산 시장 안정화입니다. 안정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거래선을 끊어야 되고 가격 오르는 걸 차단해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집 사기 힘든 정책을 만들어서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거고, 일단 어떤 형태로든 좀 시장, 이제 부동산이 안 오른다, 가격 떨어질 거다, 공급이 많으니까 너희들 수요들 너무 대기하지 말고 뭐 영끌이 투자하지 마라, 이런 거죠. 그래서 일단 거래 차단 정책입니다. 거래를 차단을 해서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이번 정책은 먹혀든 것 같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내가 사고 나면 현금 청산된다, 이런 거죠. 어떤 거죠? 핵심 내용은 지금 내가 산 지역, 어떤 지역이든 정부가 공공주도 재개발을 하면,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 공공주도로 재개발을 하면서 2월 4일 이후 투자자에게, 그러니까 이후에 매입한 사람에게는 입주권, 아파트 입주권을 주지 않고 현금으로 청산한다라는 거죠. 현금 청산한다는 건 뭐죠? 주택 공시가격 또는 우리 보통 수용했을 때 보상에 관한 법률이 있겠죠. 그 법률로 해서 감정가를 쳐가지고 프리미엄은 빼고 재개발 재건축에 의해서 아파트 받고자 하는 프리미엄 많이 높아지겠죠. 프리미엄을 주지 않고 현금으로 주겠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투자를 하면은 내 돈이 오히려 마이너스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아파트를 받지 않고 프리미엄 못 받는다라면 내가 투자해도 아무런 승산이 없으니까 투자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면서 투자를 안 하게 되죠. 주로 이런 지역들이 어디에서 형성되죠? 서울의 역세권 지역이면서 어느 정도 노후도가 진행된 지역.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 하려고 하면 주택 재개발, 주택 재건축 하려면 노후 정비지수가 맞아야 되죠. 정비지수가 매우 까다롭죠. 까다롭지만 통과를 했는 건데 보통 뭐 20년 또는 건물에 따라 철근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30년 이상 건물이 평균 노후도가 20년, 30년 이상 된 게 60% 이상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제가 여기에서는 60% 이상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지정이 된다면 공공주도로 재개발하겠다. 즉 여기에서 이 지역 주민들이 3분의 2만 찬성을 한다면 3분의 2만 한다면 공공주도로 하니 반대하는 3분의 1은 강제로 수용하겠다. 그래서 수용을 해가지고 이 수용하는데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현금 청산하겠다. 그리고 또 2월 4일 이후에 산 사람들에 대해서는 역시 의사에 관계없이 수용권을 발휘해서 그냥 현금 청산하겠다. 이런 거죠. 그런데 과연 서울에 이런 지역이 몇 개나 있을까요? 얼마나 있을까요가 되죠. 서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좀 엄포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 물론 시범 사이트, 시범 구역으로 뭐 한두 개는 나올 수 있겠지만 이 공공주도로 민간의 주택과 땅, 토지 이런 부분들을 수용을 해서 진행할 수가 있겠느냐. 물론 택지개발 같은 경우 그린벨트를 푸는 조건이라든가 농지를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대지로 전환한다든가 이런 조건들이 있으면 할아버지 때부터 아니면 아주 싸게 산 땅들이 형질 변경을 통해서 택지 개발을 하고 그리고 아파트가 지어지니까 어느 정도 보상이 된다면 되겠지만 이게 보상을 받는 사람들 이렇게 강제 수용을 해서 보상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 자기가 산 가격보다 더 이상이면 이상이지 떨어지지 않는 가격에서 보상이 이루어지는 거지 자기가 산 가격에 대해서 이하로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이게 과연 이 수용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쉽게 이루어지겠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공공주도로 재개발 재건축을 서울 내에서 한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한 이익금, 물론 사업 시행을 했을 때 시행에 따른 이익 뭐 10%에 30%를 더 준다고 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 건물을 짓고 분양해서 이익 나는 10%, 30%가 중요하냐, 아니면 이 프리미엄에 의해서 민간 주도로 가는 재개발 재건축 대비 훨씬 낮은 이익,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공공주도로 갔을 때 시행마진, 시행에 따른 이익, 사업성을 10%, 20% 준다고 하는데 그 추가되는 이익을 이 공공과 이익을 나눠 먹자고 하는데 과연 민간이 재산을 이 공공과 같이 나눌 수 있을까? 그러니까 실현성에 대해서는 저 개인적으로 좀 의구심이 좀 있지 않나. 그래서 많은 이 공공주도의 재개발은 제가 생각할 때는 택지개발이라든가 그린벨트, 농지 아니면 임야 이런 데서는 가능할 수 있겠지만 서울의 도심 내에 그 좋은 이거 역세권의 재개발 재건축을 끌어갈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부분이 의심이 좀 있겠고, 물론 뭐 제가 생각할 때는 개발성이 전혀 없는 지역, 뭐 서울의 주요 도시 마용성이나 강남 아니면 뭐 관악구, 동작구 뭐 이런 중요한 지역, 뭐 강동구 같은 것도 포함되겠죠. 이런 중요 지역에서의 공공재개발은 실현이 좀 어렵지 않겠느냐. 그 이외의 지역, 뭐 서울의 어떤 변두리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이 개발하기가 좀 힘든 지역의 땅들을 좀 용적률과 아니면 건폐율 이런 부분들을 과감하게 완화시켜서 몇 개 정도는, 한두 개 정도는 지원할 수 있겠지만 쉽지는 않을 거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민간 주도로 민간, 그렇죠. 그냥 현재 법의 도정법, 도시 및 주거환경법이라고 하는 도정법에서 진행하는 재개발 재건축으로 가더라도 큰 무리가 없을 텐데 굳이 공공으로 가서 자기의 주도권을, 주민들의 모든 주도권을 놓고 공공으로 주도시키는 개발을 하겠느냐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의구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요즘 시장의 상황을 보면 이런 소나기 규제법에 대해서 한번 일단은 좀 피해보자 하는 그런 분위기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동안 아파트 값이 좀 오르고 그 다음에 종부세를 과감하게 많이 오르고 양도세를 많이 올리면서 소액 투자, 특히 가장 지금 빌라 가격과 이 빌라 가격 또 재개발 재건축 예정지 지역 가격을 올렸던 건 취득세 중과세죠. 취득세가 1, 3%에서 8%, 12% 가다 보니까 그냥 작은 것 투자해서 취득세 좀 내더라도 나중에 아파트가 되면은 좀 더 프리미엄 좀 붙이고 내 자녀들에게 미래의 살 집을 좀 마련해 주자는 취지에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 지역으로 좀 많이 이전했었고, 특히 공공주도 재개발 이전에 작년에 발표됐던 공공재개발 9월 21일이죠. 공공재개발을 좀 이게 활성화시킨다는 취지에서 했던 것들이 오히려 이 부동산 시장이 빌라나 재개발 재건축 시장으로 많이 좀 번졌죠. 그러다가 너무 가격이 통제할 수 없으니까 공공주도 재개발을 더 급기야했고, 이 공공주도 재개발의 핵심 목표는 일단 너무 서울의 수요 대비 공급이 너무 없다 보니까 32만 세대라는 그러한 아파트를 공급을 한번 좀 해보겠다라는 취지를 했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잘 가기를 바라고 가야만 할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32만 세대의 공급이 또 차질이 되면 또 다시 많은 분들에게는 공급이 원활하게 32만 세대가 안 되면, 아, 서울에 또 32만 세대가 부족하겠구나 하는 역풍을 맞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시장을 또 안정시키기는 좀 어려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무리하고 좀 무모한 숫자를 좀 넣지 않았나 싶은데, 점진적 개발을 하고 공공주도와 일반 민간들의 재개발 재건축을 좀 완화시키고, 특히 정비지수라든가 이런 걸 너무 높기 때문에 좀 낮추어서 골고루 좀 같이 이 민간과 공공 이 같이 좀 공급하는 그러한 구조로 갔었다라면 한 좀 더 안정적으로 가지 않았겠냐 하는 그러한 좀 아쉬움이 좀 있고, 결국은 모든 정책과 모든 제도는 시장 상황에 맞추어서 그 시장의 적응성이 높은 걸로 바꿔가기 때문에 또다시 부동산의 어떤 정책은 바꿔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사 부동산 대책이 발표를 했는데 효과는 좀 알아야 되겠죠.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일시적으로 공공주도의 재개발 재건축 예정지에 따른 거래가 급감하고 거래가 좀 멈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왜? 2월 4일 이후에 혹시 공공재개발 재건축하게 되면 현금 청산하는 게 두려울까 봐 일단은 멈춰졌습니다. 그런데 역으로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항상 제도라는 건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있는 것과 같아서 앞면을 만들면 또 뒷면이 발생되겠죠. 그래서 향후 부동산 전망, 이것은 저 차 대표의 개인적 생각입니다. 그냥 개인적 생각이기 때문에 이건 절대 답이 될 수 없다. 저도 말 한마디 하는 게 무섭습니다. 그래서 제 말을 믿지 마시고, 아, 차윤원이라는 사람의 개똥 철학 정도 이렇게 생각해줘서 그냥 해줘갖고 뭐 좀 저는 그냥 궁금해하니까 저의 생각을 얘기하는 거지 절대 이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저의 생각인데 향후 부동산 전망은 이 공공주도의 재개발로 만들어가는 시장인데 재개발 시장은 일부가 이제 아, 이것도 불안하죠. 현금 청산되죠. 그러니까 일부는 아파트 시장으로 다시 갈 거고, 비싼 강남의 이런 아파트 시장보다는 서울 내이면서 아니면 수도권이면서 좀 정말 인구가 유입 인구가 있거나 인구의 변화가 없는 지역에 새 아파트가 좀 필요한 지역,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는 아주 새 아파트 너무 비싸니까 5년에서 한 15년, 20년 정도 사람 살기에 괜찮고 실거주하기 괜찮은 쪽에 아파트 시장으로 다시 또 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5억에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한 13억 정도의 아파트 시장으로 또 가게 될 거고, 전세 시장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전세값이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도 올랐지만 갭은 좀 줄어든 현상이 좀 보여들기 때문에 일부는 서울 내에 갭 투자, 저 약간 중저가 정도의 갭 투자 시장이거나 아니면 수도권의 좀 전세가 높은 지역의 신축 아파트 중심으로 일부 이 시장 전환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안타깝죠. 두 번째로는 아주 안타까운 서민들, 실거주를 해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또 이거 샀다가 현금 청산 당할까 봐 더 그나마 알탕갈탕 모은 돈 대출받아서 입주하려고 했더니 현금 청산하면 눈물 나겠죠. 그래서 두려움이 큽니다. 이분들이 좀 두 번째 이 서민들이 가장 문제인데, 시쳇말로 그냥 돈이 없는 서민들이 문제입니다. 이 집도 없고 이분들은 집을 샀더니 청산당할 것 같아. 그러니까 살긴 살아야 돼. 아이 직장도 필요하고 또 아이 낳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이 신축 소형 아파트 중심으로 가고 신축 빌라 아파트 형태로 시장이 지금 많이 급변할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직장 다니고 아이 키워야 되죠. 그리고 아파트는 너무 비싸죠. 그렇다고 마포, 용산, 그다음에 뭐 성동구, 뭐 강남과 서초는 너무 비싸니까 빼더라도 뭐 관악구, 동작구, 뭐 강동구, 그다음에 뭐 동대문구, 뭐 좀 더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뭐 양천구 이런 데로 실거주를 하시는 분들이 신축 소형 아파트 중심으로 갈 거다. 신축 소형 아파트는 어떤 거죠? 50에서 약 한 100세대 이런 정도. 요즘 이런 아파트를 많이 만들어내는 데가 어디죠? 가로주택 정비사업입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 그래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거나 일정한 땅, 요즘 기업체들이 어느 정도 이 소규모 땅을 사가지고 뭐 50에서 한 100세대 이러한 공급을 하죠. 소형 건설사들이. 그래서 요 실거주를 중심으로 한 소형 아파트를 가겠고, 왜 이렇게 가겠느냐? 위치가 좋아야 되겠죠. 항상 소형 아파트를 하려면 주변에 아파트들이 비싸거나 어떠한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내 가격도 소형마저도 오르고, 그리고 전세값이 높은데, 그리고 나중에 돈 벌어서 아파트를 가더라도 안 팔고 월세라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데를 생각하겠죠. 그리고 당장 재개발이 없는 곳, 이런 곳들이 낫겠죠. 그래서 이제는 아마 이게 이 풍선 효과가 재개발 시장보다도 재개발 시장 노후도가 20년, 30년 된 거잖아요. 그런데 노후도가 5년에서 10년에서 한 20년 정도, 일단 소나기는 좀 피해 가야 되니까 지금 당장 재개발을 해서 현금 청산 당하느니 한 10년 정도, 한 10년만 바라보, 10년만 지나면 이런 규제는 없어질 수 있으니까 아, 그때가 기다려야겠다. 그래서 아주 지리적 위치가 좋은 쪽으로 신축 소형 아파트나 신축 빌라 이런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뭐 대표적인 지역이 뭐 일원동이라든가 아니면 뭐 방배동, 서초동, 그리고 용산의 원효로라든가 용문동, 효창동 뭐 이런 쪽, 아주 뭐 미래가 앞으로 뭐 서울이 개발된다고 도시 전체가 개발될 것 같은 용산 같은 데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몰려갈 걸로 보이고, 또 임대 수요 많죠. 실거주 수요 많죠. 그러니까 저절로 갖고 있는 땅 한 평값이라도 막 올라갈 때 결국은 뭐 건물값이 다 그거지만 땅값 오르는 건 우리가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 2번 시장이 앞으로 좀 발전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재개발 재건축. 이거 이제 두렵습니다. 이제 현금 청산 두렵습니다. 어떻게 하겠죠? 도심 내에 오피스텔 그리고 아파텔 이런 쪽으로 또 가게 되죠. 그래서 왜 오피스텔은 지금 취득세가 4.6%밖에 적용되지 않죠. 그리고 업무용으로 사용하면은 아파트 주택세에서 빠지고, 그리고 또 살다가 또 이 팔려고 했을 때 쉽게 팔기 적어. 가격은 살다가 또 가격 올라가지고 양도세가 좀 많이 안 오르거나 막 오르면 월세로 전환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주거는 해야 돼요. 아이는 커가죠. 아파트가 없으면 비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주거. 우리 아파트 오피스텔 중에서 아파트처럼 주거할 수 있는 게 아파텔이죠. 요즘 아파트 시장은 역시 제가 작년에 한 8월쯤에 아, 이제는 아파트 시장이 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아파텔이 판교나 아니면 뭐 분당 요 일대에 보면은 이제 아파트 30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600대 1, 뭐 분양한다고 하면 10초 만에 분양이 완료되는 초과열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건 지금 현재 풍선이 또 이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팔리겠지만 또 이 규제들, 빗장이 다 풀리면 아파트는 팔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주거를 해야 되고 아파트는 비싸고 하니까 실거주 수요, 정말 내 여유 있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여유가 없고 주거를 해야 되니까, 그럼 그리고 현금 청산 당하느니 차라리 그냥 내가 조금이라도 오르고 나중에 월세로 전환할 수 있는 아파트 쪽으로 가고, 요즘 특히 요즘 뭐 저기 종로라든가 아니면 뭐 도심 내, 도심이죠. 도심, 영등포 뭐 이러면 도시형 생활주택이 아니죠. 뭐죠? 생활형 숙박시설. 우리가 보통 생숙이라고 하죠. 요것도 지금 현재 과열 현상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이 보이죠. 생숙은 그냥 취득세 4.6% 오피스텔 같은 거고 영업용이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됩니다. 여기 오피스텔이나 생숙이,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는 입주하면 이거 주택으로 보는데 생숙은 주택으로 안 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천만에요. 제가 국토부와 그리고 기획경제부에 물어봤거든요. 생활형 숙박시설도 주민등록 전입하고 입주를 하게 되면 이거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그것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재개발 재건 시장이 현금 청산의 두려움으로 인해서 오피스텔과 아파텔 그리고 생활숙박시설로 옮겨가는데, 특히 아파텔은 지금 뭐 400대 1, 500대 1, 뭐 제가 알기로는 뭐 분양을 하려고 뭐 돈을 사전에 청약금을 넣는 연습까지 한답니다. 그래서 3초 뭐 늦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3, 4초 늦어가지고 분양을 못 받은 사례가 많고, 또 돈을 돌려받는데 떨어진 사람은 돈을 돌려받는데 귀찮게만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귀찮을까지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제 임대시장의 또 변화를 보면은요. 지금 현재 임대시장이 이제 전세, 뭐 금리 높아진다, 뭐 한다 막 하니까 이제는 월세 시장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지난 1월, 올해죠. 지금 2월이니까, 이제 2월 말이니까, 2월 말중에 되니까 1월에 아파트들의 전세 비율이, 월세 비율이 26.8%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 1월 한 달 사이에 39.5% 정도, 거의 두 자릿수가 월세로 전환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시장이 가격이 안 오르고 할 때는 어떡하죠? 월세를 받아서 뭔가 충당을 하게 되죠. 가격이 오를 때는 전세를 놓아서 갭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전세를 놓아서 또 물건을 사는데, 가격이 안 오르는 시장에서는 월세로 전환되죠. 이건 당연한 시장의 구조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이제 이사 대책 이후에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고 있는데, 제 생각은요, 공공주도의 재개발을 이렇게 지금 막 노후도가 막 20% 30% 해가지고 이슈가 되는 몇 개 지역을 빼놓고는 제가 생각할 때는 민간 주도로 도시 및 주거 도정법으로밖에 갈 수가 없을 걸로 사료됩니다. 항상 남들이 외면하는 시장, 가격이 떨어지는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특별한 어떤 뚝심과 어떤 담대함으로 남들이 버린 시장에서 정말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 멋지게 가격이 오를 좋은 위치를 찾아서 투자하는 것도 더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